자이브의 링크, 그 다음에 락 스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락 스텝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이제 락 스텝이라고도 이제 얘기하죠. 그것은 이제 미국식 발음, 영국식 발음 그 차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실 건 없죠. 오늘은 자이브 이제 제일 기본적인 이제 사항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자이브는 남성, 여성 각자 이제 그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자이브에 있어서는 그래도 여성의 이제 그 율동이라든가 움직임, 이제 그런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물론 이제 남성도 마찬가지죠. 살사 경우도 남성과 여성 각각의 역할도 중요하지만은 또 여성의 역할이 특히 더 이제 돋보여야 하는 이제 그런 어려움도 있고 그렇죠. 또 그것이 또 그 나름대로 그 리듬에 맞춰서 움직이는 이제 그런 멋도 되고 그렇겠죠. 오늘은 우선 자이브, 특히 이제 여성을 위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초심자들이 이제 자이브 할 때 보게 되면은 이 흐름에 대해서 이제 워킹 연습이라든가 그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게 되는데, 대개 이제 초보자일 경우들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스카이 콩콩식 그런 스타일로도 이제 많이 하죠. 그게 이제 초보자일 경우는 <clears throat> 잘 모르니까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는 이제 그런 상태로밖에는 할 수가 없는데, 대개들 보면 이제 그런 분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그게 계속 지속이 돼서 그 스타일이 굳어져 버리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이게 아닌데 뭔가 좀 더 색다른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을 느끼죠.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누적이 되다 보고 순서는 자꾸 나오고 번호 순서대로 따라서 하려는 그 욕심에 맞춰서 하다 보면 부딪히고 하다 보면 이제 포기하는 경우가 자꾸 생기죠. 그래서 그 여성분들이든 남성분들이든 일단 처음에 시작을 하실 때 워킹에 좀 더 신경을 쓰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해소하는 게 훨씬 낫죠. 그래서 우선 제일 먼저 그 해소하는 방법, 워킹에 대한 그 이제 개념에 대해서 이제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 일단 자이브라든가 물론 이제 라틴 모든 다 마찬가지지만은 워킹에 좀 신경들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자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라틴 종목이지만 우리가 이제 제게 보면 이제 초보자들 하는 경우를 제가 한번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대개 이제 시작할 경우 이제 링크나 이제 락 스텝 연결해서 보통 이제 우리가 링크 락이라고 그러는데, 대개 보면 서가지고 하나, 둘, 따다닥, 따다닥. 기운이 있으니까, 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게 이제 되기는 되는데, 우리가 요런 습관을 고치려면은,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워킹 연습하는 그 자체보다도 근본적으로 우리가 빠른 걸음을 걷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빠른 걸음을 걷게 되면 자연히 정상적인 우리 이 걸음보다는 몸 자체가 조금 낮아지게 돼 있습니다. 빨리 걷다 보면은 자연히 무릎이 직선인 상태에서 어느 정도 구부러져 가지고 걷게 돼 있거든요. 빠른 걸음. 이걸 갖다가 천천히 걷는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럼 자연히 이 몸 자세 자체가 자연히 늦춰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 경우는 이제 모던이든 라틴이든 이 자체는 기본, 근본이죠. 제일 근본. 뻣뻣이 서서 가면 이거는 뭐 막대기에다가 바퀴 달아가지고 굴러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댄스의 요소 가운데 하나가 오르고 내리고 굴곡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굴곡이 없는 자체를 갖고 한다 그러면 완전히 그냥 걷는 상태에서 이렇게 끌고 가는 것밖에 안 되죠. 근데도 보통 우리가 사람들이 걸을 때 보게 되면 약간 정도는 걸을 때 이게 있으니까 몸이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라틴 같은 경우는 특히 이 바운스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물론 이제 모던도 마찬가지죠. 다 춤 자체는 그런데 특히 이제 자이브 같은 거 할 때 초심자들의 경우는 보면 그냥 서가지고 무릎은 굽어져요. 살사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젊은 층에서 많이 하고 이제 중년층도 이제 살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많이 이제 하는데, 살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on one이든 on two든 간에 대개 보면 초심자들 하는 거 보면 그냥 걸음 걷는 식으로, 이 자체는 뭐냐면 자꾸 나중에 어느 패턴에 대해서 이제 숙달이 되고 뭐 하다 보면은 자연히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은 이 자체에 대한 이제 개념이 생겨갖고 자세 자체가 좀 낮아지긴 낮아지면서 늦추면서 움직임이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 자체 가지고는 벌써 그 많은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애초에 그걸 조금 신경 쓰시면은 작은 시간인데도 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쓸데없이 시간 버리지 마시고 처음부터 애초에 조금 자세를 낮춰서 한다 생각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빨라지죠, 동작 자체가. 우선 이제 여성분들 위주로 해서 남성 스텝 하면서 같이 우선 제일 기본적으로 하는 링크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링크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연결하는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그 스텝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보통 스텝 하게 되면은 1 스텝, 2 스텝, 3 스텝 요 세 가지로 하는데, 요 자체가 이루어져 가지고 형성이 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피규어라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통상적으로 짧은 거 정도는 피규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스텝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일단 그 개념에 대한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링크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링크하게 되면은 우선 여성분들은 오른발부터 이제 나가게 되니까 보통 링크하게 되면 이 회전량이 이 기준으로 여기 정면으로 봤을 때 기준량이 이제 8분의 1, 그러니까 45도가 되죠. 8분의 1하고 완전히 이제 4분의 1에서 이제 90도 요런 정도로 이제 두 가지 종류로 많이 하게 되는데, 4분의 1 할 경우 요 정도, 여기서 4분의 1, 8분의 1은 이제 요 정도, 그냥 반 정도. 대개 이제 4분의 1 할 때 완전히 이제 도는 경우도 많죠. 8분의 1, 4분의 1. 요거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게 되느냐면은, 우리가 이제 락이라고 락 그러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자물통을 생각하시면 되죠. 열쇠. 열기 전까지는 왔다 갔다 항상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죠. 그러다가 열쇠를 넣어가지고 열게 되면은 회전이 마음대로 되죠. 특히 이제 요 링크는 이제 대개 이제 바로 이제 그걸로 연결이 되는데, 요 링크 자체에 있어서는 1, 2 하고 이제 많이들 하죠. 이렇게 바로 텐션 받아가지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할 때 링크할 때 체중을 완전히 여기다가 얹고, 그 다음에 다시 2에서 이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회전이 되는데, 대개 보면 여기서 왼발을 축으로 해가지고 회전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오른발 놓을 때 완전히 놔가지고 골반이 틀어지면서 힙이 이제 얹혀지는 거죠. 이제 빠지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볼 체인지라 그래가지고 flick ball change 뭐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요 자체에서 one으로 끝나면서 완전히 있다가 다시 일로 옮기게 되면은 이 옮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 리듬마다 이제 그 BPM 수치가 다 있는데, 예를 들어서 BPM이 한 40에서 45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경우는 70이다, 뭐 60이다, 이런 경우 이제 각각 리듬마다 그 차이가 있는데, 우리 보통 자이브 할 때 보게 되면은 거의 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여기 섰다가 체중을 완전히 얹은 다음에 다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죠. 물론 이게 맞는 거죠. 맞는 건데 차이가 뭐냐면 이 스타일 자체에서 얹어갖고 나갈 때 속도가 굉장히 늦다는 거죠. 하나, 둘, quick, quick. 이 자체는 뭐냐면 스타일 자체는 완전히 룸바식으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이 자체가. One, two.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하냐. 우리가 할 때 리듬 카운트를 할 때 quick kick인데 요 자체를 quick, 아, quick 하는 식으로, 요 식으로 quick kick이나 quick kick이나 그 리듬 자체 걸리는 그 시간은 똑같은 거니까요. 여기서 quick, quick. 그러니까 이 자체는 뭐냐면 지금 실제 하는 것은 행동 자체는 룸바 스타일로 하고 음악 자체는 자이브기 때문에 빠르단 말이죠. 자세가 이게 된 상태에서 요 자체도 늦어지게 되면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아도 실제 그 다음 연결할 때는 굉장히 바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면은 우리가 이제 quick, quick 자이브 할 때 이제 시작할 때 quick, quick link 이 시작을 하는 식으로 이 자체를 quick, quick 하는 게 아니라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요 식으로 오른발의 볼 앞부분 볼을 사용해서 요게 quick, 아, quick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 동작 자체에서 뭐냐면 차고 나가는 그게 생기는 거죠. quick, 아, quick 차고 나가는 거죠, 이게. 요게 이제 Flick change, flick ball change라고 그러죠. 플릭 스타일로 하니까. 그러니까 요 식으로 하게 되면 똑같은 템포에 똑같이 맞춰서 하더라도 탄력 있게 이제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보통 이런 스타일에서 좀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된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그 다음 후행으로 이어지는 이제 그 셔틀하면서 방향을 이제 이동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통 이제 초보자들 할 경우 이거하고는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스타일 자체가. 스텝을 하면서도 우리가 이제 간단한 거 하나하나 하면서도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가지고 또 기본적인 워킹을 갖다 연습하시면서 하게 되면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운동을 해서 뭔가 확실히 차이가 나는 이제 그런 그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 또 남성분도 마찬가지죠. 이 자체에서. 그냥 보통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여성분도 마찬가지로 quick, 아, quick. 그냥 quick, quick 하는 거하고는 다르죠. 여기서 보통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골반 틀면서 힘 빠지는 게 이제 무리하게 되는 거죠. 이 자체가. 왜냐하면 완전히 정체된 상태에서 다시 또 움직이니까 시간 차이라는 게 엄청나게 많이 드는 거죠. 힘 자체도 탄력도 없어지고. 보통들 이제 이렇게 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죠. 힘 빠지는 것도 그냥 간단히 빠르게. 그렇다고 이게 다 안 되냐면은 quick, 아, quick 요 자체 들어갈 때 똑같은 움직임 그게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quick, 아, quick. 그냥 우리가 보통 빠른 걸음으로 걷는다 생각하면 되죠. 그리고 이 자체 이제 이 차는 거, 플릭 동작이 이어지고 그다음에 볼 체인지 하는 거, 그런 개념으로 하시게 되면은 하시기가 편한 거죠, 그게. 그리고 요 자체도 예를 들어서 요 풋워크 자체에서 ball, ball flat, ball, ball flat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그 대신 이제 시간적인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힐을 든다.
이 자체에서 이 힐 드는 자체 높이 자체는 정해진 게 없어요. 일단 들렸다는 자체는 힐이 들린 거니까 그 자체로서 요 이제 룰에 대해서는 충실해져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개념치 말고 하시면 되는 거죠. 실제 보게 되면은 이제 숙달이 되면 자연히 그렇게 돼요. 몸이 빨라지면서. 근데 요 자체를 애초에 처음부터 할 때 개념을 갖고 하시게 되면은 굳이 쓸데없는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나중에 가서 이제 이상하다. 다시 이제 처음부터 들어와서는 이제 요런 걸 갖다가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배우실 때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딱 틀을 잡아서 붙여놓으면은 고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잘못된 상태에서 이게 들어가면 이제 나중에 고치려면 이미 굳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리고 뭔가는 이제 약간의 실망감 같은 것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연결을 해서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체에서 다시 들어가도 마찬가지인 거죠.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게 되니까. 이게 연속으로 하더라도, 그리고 이제 링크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베이스 캠프가 어디에 있는가, 그 자체는 여성의 경우는 왼발에 있어요. 그래서 왼발을 축으로 해서 도는 거죠. 이제 reverse whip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링크에서 잘하게 되면 reverse whip 같은 거 할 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회전량이 엄청나.